하시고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Welcome to 동업! 실제로
오늘의 주제, 사업상의 사랑과 전쟁, 동업.
시청자분들 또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동업을 통해서 이렇게 그 취재하거나 발제하는 사람들이 통상 동업을 통해서 이렇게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그런 구조가 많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동업이 맞다 안 맞다가 사실은 별로 이렇게 없고, 궁합이라는 것도 대체로 인연이라는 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사람 궁합이 맞다 이래가지고 취한다든가 궁합을 보거나 동업이 맞다 안 맞다 이 부분이 이렇게 딱 정해지는 경우는 없어요.
어.
명리학자 이수 전문가님은 우리가 동업을 할 때 수익을 어느 정도 배분해야지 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.
네네. 예. 네. 뭐 서로 기분 좋게 나누어야 이게 합리적인 건데, 이거 참 어렵습니다.
되게 시원시원하세요.
어, 예.
예.
질문한 사람 당황하게 만들어요.
그렇죠. 네.
아, 그렇죠.
기분 좋게 해야죠. 예.
뭐 일단 한쪽이라도 기분 나쁘면은 일단 그거는 유지되기 어려운 거니까. 근데 이제 기분이라는 거 중요합니다. 이 기라는 게 이제 좋은 기운이 있고 나쁜 기운이 있는데, 자기 기분이 좋으면 그게 생기예요. 그 다음 이제 기분이 나쁘면 이제 기가 죽거나 기가 빠졌다 그래가지고 기분이 나쁘면 그게 이제 사기고 살기인데, 일단 뭐 사람 사이에서 서로 이렇게 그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 좋고 또 손해봐도 기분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분만 유지하면은 예, 별탈 없거든요. 자리에서 그래서 기분 좋게, 예,
맞아요, 맞아요. 아니, 아니. 그 명리학자 다운
기분 좋게.
되는데.
말씀이에요. 예, 맞아요.
예.
변호사잖아요.
네.
돈을 버는 다양한 발견, 돈다발에서 더 심도 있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발. 첫 사업은 혼자 대 첫 사업은 동업.
자, 결과 보여주세요.
첫 사업은 혼자 일곱 명. 첫 사업은 동업 일곱 명.
제 말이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는데 이수 선생님 잘 들어보세요. 집중하세요. 저도 혼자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. 좀 이해심도 있고 남의 의견을 먼저 들어주고 좀 배려를 하는 사람은 동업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 주장이 강하고 좀 욕심이 강하고 남 주기 아깝고 요거는 나 때문에 된 거야!
네.
이런 생각을 깔고 가는 사람은 절대 혼자 해야 될 거야.
이수 전문가님, 그럼 양원경 씨의 말씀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. 예, 뭐 보통 사람들의 생각입니다. 그,
아, 무엇 특별, 특별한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생각이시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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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
이런 얘기 합니까?
예. 아니, 근데 우리가 강의적으로 이게 이제 뭐 혼자서 자수성가하고 뭐 자립성가한 사람도 많고 또 독단적인 성품을 갖고도 좋은 결과 내는 사람들 많은데, 어쨌든 강의적인 의미로 생각하면 동업이에요.
네.
누군가가 도와주고 누군가 협조받고 뭐 전략적으로 제휴 맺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되고 안 되고 정해지는 거니까 그 뭐 강의적으로 다 우리 이제 동업이죠. 그러니까
어우, 말씀하신 게 큰 스님 같아요.
돈다발. 친한 사람과 동업 대 낯선 사람과 동업.
결과 보여주세요.
친한 사람과 동업 열 명, 낯선 사람과 동업 네 명.
오늘은 가장 저의 인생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게 마지막 동업을 하기 위해서, 예?
찾아왔, 사람 찾으러 왔어?
아직 도장을 안 찍었습니다. 그래서
어, 꼭 진짜 반드시 전문가한테 자문을 구해야 돼.
알겠습니다.
예, 이수 전문가님.
네네.
예, 어느 쪽 선택하셨어요?
명리학적으로.
그 고문역술인을 두는 것도 좋은 겁니다.
아니, 그 질문이 아니잖아요.
아니!
아, 근데 뭐 저는 뭐 개인하지는 않고, 아니 뭐 제가,
이 두 분한테 가기 전에 창업 성공할지 저한테 먼저 오세요.
예. 아, 저기서는 뭐 사실 이제 친한 사람이 좋다, 낯선 사람이 좋다, 이런 다 개인 경험칙이고 정해질 수 없는 겁니다.
네.
뭐 예전에 다 우리 저기 낯선 한번 보고 결혼해도 잘 사셨잖아요. 요즘 뭐 서로 뭐 연애 결혼하고 오랫동안 연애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.
어, 말씀 들으면 다 맞아요, 또.
직매도 잘 살았는데 뭘.
예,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중요한 거 아니고. 질문이 뭐였죠? 근데? 질문이 뭐였죠?
어, 동업을 친한 사람과 할까, 아니면 낯선 사람하고
어? 어, 어. 아, 아.
어, 큰 웃음 주시네.
할까였습니다. 명리학자 이수 선생님, 네.
그, 저는 낯선 사람이라고 했는데 제 뜻은 이거예요. 그 인연이 말이죠. 이렇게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친하게 오는 것은 과거 인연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예전에 친했던 사람, 또 예전에 뭐 좀 이렇게 서로 정이 두터웠던 사람들한테 음. 연락이 와가지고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.
어. 위험한 지갑!
돈월드 가족을 통해 동업으로부터 돈 지키는 비법을 알아보는 시간. 위험한 지갑.
씨 순위부터 한번 공개를 하겠습니다.
몇이에요?
홍경 씨가
님은 좀 높은 점수를 주셨나요?
뭐 저분이 지금 뭐 다들 이제 알다시피 운이 좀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가 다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바닥은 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제 뭐 <laughs> 올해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저는 예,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내년에는 그 아주 좋은 여자가 이렇게 출연하는데 그 이제 팔자술에서 이제 덕이라는 것은 기, 기본적으로 이제 금전적 수혜를 주는 사람을 우리가 인덕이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.
예, 지하, 지하 없죠.
그러니까 내년에 아주 좋은 인연이 출연하고 그분의 좀 도움을 좀 받고 그러면 뭐 기본적인 그 성실성을 가지고 있으면 잘 되지
네.
내년에 나타나는 그 좋은 여자분의 연세는 어떻게 되나요?
않겠습니까? 예. 아, 그 정도까지 저 수준은 아니고요. 예, 한 이, 삼 년 잘 될 것으로, 반짝 잘 될 것으로.
어디 가는데?
심지어 양원경 씨보다도 더 위험한 사 위를 예, 공개하겠습니다.
양원경 씨보다?
사 위 누굽니까?
어,
아, 최은주 씨.
최은주 씨.
제가 왜 양홍영 아저씨보다.
고소했네.
개인적으로 이수 전문가님한테 저의 뭐 이렇게
네.
팔자?
사주나 이렇게
명리학적으로.
뭐 직접 패널분이 물어보시니까 굉장히 그 현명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그 옷과 관련된, 의류와 관련된 내가 옷을 입으면 재물을 번다라는 그런 암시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그 업종은 참 좋았던 겁니다.
음.
음. 그, 예, 그래서 그 이제 살룡식재라 그래서 몸은 좀 여리고 아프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그 리, 그 리딩할 수 있는 리더십은 있는 편이거든요.
의류, 네.
네.
그래서 팔자 구조는 그 동업 형태가 잘 맞는 사람입니다.
아, 결혼은 언제쯤?
음. 네?
결혼은 언제쯤?
결혼 내년입니다. 내년인데
내년이요?
우와!
좀 그, 좀 위압적이고 좀 센스, 그, 이렇게 나를 좀 이렇게 강압하는 형태의 그런 성품의 그 상대일 거예요.
휘어잡는.
예.
선생님 혹시 내년에 온다는 여자가 최은주 씨.
예.